지금 와? 같이 가려고 기다렸어.
먼저 가.
재수없어.
미안해. 석경이가 좀 예민해.
너네 무슨 일 있지? 어제 그레이스조 만나기로 했잖아. 근데 왜 안 왔어? 너 괜찮아? 무슨 안 좋은 일이야? 아줌마도 이상하고.
벌받는 중이야.
그게 무슨 소리야?
좀만 기다려줘. 이 일이 마무리되면 좀 더 너한테 당당해질 수 있을 것 같아. 가자.